안녕하세요 축구하는 새끼입니다 이번 영상은 메모리카드가 뻑나서 오프닝부터 몇몇 영상들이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나레이션으로 인사드리고요영상이 날아간게 있어서 스코어는 표기하지 않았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시작합니다 안 돼!

이대로 와, 밑으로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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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같은 자리 죽고. <돋아> 야. 왜안 때리는 거 야. 수라이이를

뒤로 넘어질 만한.. 어안다아이 나이스! 나이스! 스 다른데, 1그룹 같은 경우는 백코트. 아무래도 개인 능력이 좀 뛰어난 선수 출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백코트가 아직까지는 조금 취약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 뭐 2그룹, 3그룹 같은 경우는 뭐 수비적인 장, 단점은 없고 공격이 뭐 패턴 플레이라든가 뭐 로테이션이라든가 뭐 뭐 파라패스, 디아페스 이런 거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조금씩 만들어 가는 게또 올라운드와 저의 FA를 만든 취지이기도 하고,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